네, 인류 최초의 달 착륙 50주년을 맞게 된 아폴로 11호. 네, 미국 내에서는 이를 기념하기 위한 각종 기념행사가 전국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50년 전인 1969년 7월 16일 오전 9시 32분 플로리다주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아폴로 11호가 발사됐습니다. 발사 나흘 뒤인 20일 오후 4시 17분 착륙 교신이 날아왔고 다음날 21일 오전 10시 56분 선장 닐 암스트롱이 이글호에서 나와 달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18분 뒤 버즈 올드린도 내렸습니다. 자, 이처럼 인류가 달 표면을 밟은 지 50주년을 맞아 다양한 행사가 이어집니다. 아폴로 11호의 타임라인 수첩이 뉴욕 크리스티 경매에 나오게 되며 다음 달에는 최초 달 착륙 버즈 올드린의 소장품 11가지 아이템이 경매에 붙여집니다. 미 항공우주국도 아폴로 11호 우주비행사 마이클 콜린스를 플로리다주 케네디 우주센터 39A 발사대로 초대했습니다. 나사 측은 아폴로 11호가 달을 향해 떠났던 1969년 7월 16일 오전 9시 32분에 정확히 맞춰 그 역사적 순간을 기념했습니다. 이 밖에도 헌츠빌의 우주 로켓센터도 아폴로 11호 발사 50주년 기념 로켓 5,000대를 동시 발사해 최대 규모 로켓 발사 기네스 기록을 세웠습니다. 국립항공우주박물관에서는 지난 2012년 사망한 닐 암스트롱의 우주복을 복원을 해 전시에 들어갔습니다. 연방우정국 또한 달 착륙 기념 우표를 이번 주 공개할 예정입니다.